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교환하실 분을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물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꾸며져 있는 이 봉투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이건 포스트잇이고 어, 이렇게 보시면 네 종류밖에 없어 보이는데 이거랑 같은 크기의 한 종류가 더 있어요. 아, 다른 종류가 더 있어요. 그 다음 이건 패브릭 마테고 이런 색깔입니다. 양은 많이 남아있어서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건 인스믹스 십 장이고 중복은 없고 도안 공개는 살짝 해주시면 좋겠어요. 어, 도안 공개를 진짜 살짝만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두께는 이 정도가 되고 정말 진짜 이런 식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도팩 꾸미기에 좋은 애들도 되게 많이 넣었고요. 네, 인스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 다음 이건 크림피츠미 인스 크리스마스 인스고요. 어, 개수는 일곱 장이고 중복은 한 장밖에 없어요. 아, 근데 한 장 맞나? 아마 맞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크리스마스로 넣어드렸고 제가 크림피츠미 인스가 많이 없어서 일곱 장밖에 못 넣은 점은 죄송드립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 다음 이건 디아이와이인데요. 일단 이건 파랑파랑 포장 디아이와이인데 제가 <clears throat> 이게 수봉이랑 같이 꾸미는 거라서 제가 이거보다 큰 오피피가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, 그래서 이거 뒤에 마테가 있어서 뜯으실 때 마테랑 같이 뜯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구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구성품은 <laughs> 이렇게밖에 없는데 어, 일단 이거는 돌리 페이퍼고 돌리 코리아 도페예요. 그 다음 이거는 필름 디테일, 그다음 큐빅이랑 트와인끈, 뒤에 아마 인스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. 구성품은 정말 작게 있습니다. 그 다음 이건 분홍분홍 포장 디아이와이. 아, 여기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이거는 되게 잘 떼져가지고 괜찮을 거예요. 일단 이거는 필름 디테일 핑크 색깔이고 트와인끈이랑 큐빅이랑 여기에는 나비 펀치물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돌리 페이퍼, 돌리 코리아 거 하나는 색상 있는 거 넣었고 뒤에는 이렇게 인스가 있습니다. 인스 도안도 아, 이거 예쁜 거 넣어가지고 아마 도팩 꾸미실 때 예쁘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디아이와이는 분홍 색깔이랑 파란 색깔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으로는 wrapping 믹스 스무 장이고 중복은 한 장에서 두 장이고 도안 공개는 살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어, 도안이 까만 너구리인 거랑 마네꼬랑 그리고 제가 모르는 도안, 제가 어디서 산, 제가 교환 받았을 때 받은 도라, 도안이라서 네, 도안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마네 것도 있어요. 네, 랩믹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물품인데요. 근데 이거는 되게 두꺼운데 두께가 크기는 진짜 작아요. 이렇게 꾸민 수봉이 들어가고요. 이렇게 비었습니다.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건 샘플인데 이건 스킨푸드 샘플이고 이거는 네이처 퍼블릭, 이거 둘 다 네이처 퍼블릭이고 이건 아마 스킨 로션 그런 거일 거고 뒤에는 이거는 선크림이에요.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뭔지. 아, 이것도 선크림이네요. 네, 이렇게 총 네 개 가고 이거 앞에 있는 파란 색깔 이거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샘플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이건 카스타드 오리지널 맛이랑 스토크다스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손엔젤이랑 미니 가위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잘라진 잘라지는데 이거 사진 촬영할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넣어드렸습니다. 손엔젤은 크게 화자, 하자는 없고 물었다 해도 진짜 살짝밖에 안 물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네, 이렇게 넣어주고 왔습니다. 네, 그럼 이제부터 우대 물품과 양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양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양식은 똑띠 주신 물품 그리고 배송 방법이랑 손배송 여부고, 손배송이 꼭 안 된다 해서 안 되는 거 아닌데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, 그다음에 우대 물품에는 일본 도일리랑 새 화장품만 받고요. 어, 한두 번 쓴 거는 괜찮은데 어, 좀 많이 쓴 거는 제가 안 받아서, 그리고 이건 포장 디아이와이, 그다음 방탄 굿즈 진짜 우대하고 먹거리도 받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안 받는 물품은 미니어처 용품이랑 <clears throat> 이렇게 미니어처 용품 말고 쓴 화장품은 받고요. 어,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교환하신 교환 영상이었고, 만약에 그분이 우대하는 물품을 거의 다 가지고 계신다면 제가 좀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교환자를 찾는 거라서 댓글 많이 남겨줘 좋겠고, 우대물품 아니더라도 받, 받으니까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